링 위에선 두려울 것이 없던 전설적인 권투 선수 무하마드 알리도, 세계 정복을 꿈꾸던 히틀러도 피하지 못한 파킨슨병. 뇌 세포 일부가 죽으며 중추신경계의 기능을 점진적으로 잃게 되면서 발생하는 파킨슨병은 신체의 자유를 앗아간다. 인구 1000명당 1명꼴로 발생하는 파킨슨병은 특히 65세 이상의 노인층에서는 100명당 1명이라는 높은 발병률을 보인다. 파킨슨병은 1817년 영국의 의사 제임스 파킨슨이 처음 보고한 이래 그동안 수많은 연구가 이루어져 왔다. 그러나 파킨슨병의 발병 기전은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밝혀지지 않고 있다. 다만 알파-시뉴클린을 비롯한 몇몇 신경세포 단백질이 발병에 중추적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을 뿐이다. 하지만 이 역시 구체적인 발병 기전은 밝혀내지 못하고 있었는데, 건국대학교 이승재 교수 연구팀은 알파-시뉴클린의 역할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시하였다. 연구팀은 먼저 알파-시뉴클린 단백질의 응집체가 신경세포 간 전이를 통해 병리 현상을 전파한다는 가설을 세웠다. 그리고 뇌질환 모델 세포와 정상세포를 함께 배양하는 공배양 세포 모델과 정상적인 신경줄기 세포를 뇌질환에 걸린 생쥐의 뇌에 이식한 마우스 모델을 통해 파킨슨병의 발병과 전개 기전을 규명하였다. 연구 결과 파킨슨병 등 퇴행성 뇌질환의 발병 초기에 손상된 신경세포에서 변성된 알파-시뉴클린 단백질을 형성했다. 이들 단백질 변성체는 신경세포 밖으로 분비돼 인접 신경세포로 이동해 정상 단백질의 변성을 유도한다. 이와 같이 단백질 변성이 인접 신경세포에서 증폭되는 현상이 반복되면서 뇌의 여러 부위로 질병이 확산된다. 즉, 일부 뇌 영역에서 시작된 뇌질환이 변성된 단백질의 신경세포 간 전파에 의해 여러 뇌 부위로 확산되면서 파킨슨병이 진행되는 것이다.
그동안 퇴행성 뇌질환의 원인 물질인 알파-시뉴클린의 변성이 파킨슨병과 치매의 발병 기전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왔으나 단백질 변성체의 세포 간 이동에 의해 질병이 진행되는 것은 CJD 등 프리온병에 국한된 현상이라고 여겨왔다. 그러나 이 연구는 프리온병의 진행 원리가 파킨슨병과 치매 등의 퇴행성 뇌질환에 광범위하게 적용된다는 실험적 근거를 제시했다. 퇴행성 뇌질환이 프리온병과 유사한 원리에 의해 진행된다는 사실을 밝혔다는 면에서 이 연구는 획기적인 성과로 평가받는다. 파킨슨병에 대한 치료는 현재 몇몇 특정 증상에 대한 한시적인 처리만이 가능한 수준이며 근본적인 치료법은 아직 개발하지 못한 상태다. 그러므로 이 연구로부터 파생되는 후속 연구가 성공적으로 수행된다면 파킨슨병의 병리 기전에 근거한 치료법과 신약을 개발하는 초석이 될 것이다. 또한 연구팀이 개발한 공배양 세포 모델과 마우스 모델은 앞으로 파킨슨병을 정복하기 위한 연구에 필수적인 자산으로 활용될 것이다.
저희의 이번 연구를 통해서 파킨슨병의 그 발병과 진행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을 제시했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치료법과 진단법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어떤 조금 더 접근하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유사 퇴행성 뇌질환인 치매와 Huntington disease의 그 발병 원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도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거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연구팀이 규명한 알파-시뉴클린 단백질의 전이는 알츠하이머병이나 헌팅턴병의 진행에 관여하는 기전을 이해하는 데 개념적 자료로 활용될 전망이다. 연구팀은 현재 이 연구 결과를 기초로 동물 모델을 적극 활용하여 뇌 조직 간의 시냅스를 통한 알파-시뉴클린 변성체의 전파를 검증하고 그 작용 기전을 규명하고 있다. 그리고 외부 환경 자극에 의한 내장신경계나 말초신경계에서의 알파-시뉴클린의 변성이 뇌 조직으로 전파되는 경로를 연구할 계획이다. 이러한 연구가 성공한다면 파킨슨병의 치료와 진단에 필요한 신약을 머지않아 개발할 수 있을 것이다.